이유민인데 지금은 약간 날뛰었어요. 하지만 귀엽지만 예쁘게 봐주세요. 자, 오늘은 쿠앤크 빙수를 만들 거예요. 잘 봐주세요. 쿠앤크 빙수 만들기. 준비물. 저희가 지금 토마토를 먹고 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그릇이 필요하고, 토마토를 보여드릴게요. 맛있겠죠? 하고 이쑤시개, 핀셋, 목공풀, 쿠앤크, 이거 쿠앤크거든요? 하고 생모래가 필요해요. 자, 이제 해보죠. 먼저 검은색 생모래와 자, 이렇게 검은색. 아, 그리고 아직 이쑤시개 소개하는 것 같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쑤시개는 넉넉하게 두 개를 준비해주시고, 흰색 생모래, 자, 이렇게 해서 생모래들끼리 섞어주세요. 왜냐면 목공풀이 들어가면 생모래들끼리는 안 섞이거든요. 목공풀, 저희끼리 하는 말이 있어요. 목공풀은 바닥에 묻을 수 있으니까. 이 위에도 약간의 모래를 좀 뿌려주세요. 자, 이때 이쑤시개가 두 개가 필요해요. 자, 흰색이랑 검은색 모래를 이 위에도 약간 뿌리고, 제가 지금 얼음 토핑을 만들고 있는데 얼음 토핑이 빨리 안 굳어요. 짜증나게. 이쑤시개 한 개 어디 갔지? 이쑤시개. 아, 찾았다. 아니, 제가 미니어처를 처음 하는데 이게 꽤 재밌어요. 저도 몰랐는데 왠지 재미없을 것 같았거든요. 근데 막상 해보니까 재밌는 거예요. 자, 검은색 and 화이트색. 이렇게 짜주시고 이렇게 찍어서 여기다가 뿌려주세요. 아깝잖아요. 버리기, 그냥 버리기 아까운데. 이런 걸 사기 싫으신 분들은 안 아깝겠지만 저는 이거 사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아까워요. 아니, 그릇에 비해서 이게 너무 적어요. 자, 이렇게 된 이상 더 짜주는 수밖에. 빵꾸 났나봐. 지금 밖에서 나는 소리는 런닝맨 소리예요. 저희가 런닝맨 즐겨보거든요. 저도 이런 걸 하면서 다른 분들 거 보고 이런 걸 하는 건데, 떡볶이는 제가 스스로 만들었거든요. 떡볶이 작품도 있어요. 저희가 지금 작품이 되게 많은데 작품 소개는 좀 이따가 하려고요. 동생이랑 같이 할 거든? 어때? 동생도 좋다고 하는데 그러면 좀 이따가 작품 소개를 하죠.
그리고 제가 이걸 정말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언제 알려드릴까요? 바로 구독이랑 댓글. 아, 진짜 구독이랑 댓글 없으니까 막 원래 마음이 막 사라지는 거예요.
누나, 난 이제 도저히 못 들겠다.
응, 다 해간다. 아, 동생이 팔이 아픈가 봐요. 자, 자꾸 이거 쿠앤크 토핑. 자, 이거를 여기다 올리시고 보너스로 위에 이거 가루 이렇게 뿌려주시면, 자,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제품이 완성됐거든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걸 많이 따라 해주시고, 꼭 구독해 주셔야 돼요. 안녕.